정말 에레디아 선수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면 치고 존에 벗어나면 걸르고.
예. 십구 때렸고 글러브 맞고 굴절. 이루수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. 넘어간 에레디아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.
<laughs>
예. 일단 요청해놓고 긴가민가.
그렇죠.
예.
에스에스지에서 일루 아웃세이프 대해서 판독 요청하였습니다.
결과를 지켜보시죠. 네.
<laughs>
<laughs> 미트가 닫히는 순간. 예, 아웃이 맞습니다.
자, 결과가 빠르게 나왔지만 에레디아 선수는 순간적으로 전력 질주했기 때문에 충분히 어, 요청할 수 있었죠.
<laughs> 예. 예. 어, 그 세이브를 원하는 욕심만큼은 공감이 돼요.
<laughs> 그럼요.
예, 얼마나 또 많겠어요.
맞습니다. 박민우 선수가 어, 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이 화면이 참고로 느린 화면입니다. 예.
맞습니다. 박민우 선수가 정말 느린 타구였는데 잡고 제이의 이 넥스트 동작을 빠르게 해주니까 아웃카운트를 만들 수 있었어요.
아. 예. 오, 고명준. 몸쪽에 반응해봤습니다.